자, 그러면 오늘 제목 며칠 전에 했던 3,500에서 4,500만 원 사이인데 오늘은 5천만 원 전후에서, 이 전후니까 한 4,700 정도부터 해서 그래서 한 5,500 정도, 요 정도 금액을 말하는 거예요. 5천만 원 전후로 SUV 선택 뭐가 좋냐? SUV를 살 때 사용 목적, 용도, 선택 기준을 보게 되면, 자, 이 첫 번째, 이 아주 아주 이제 대부분의 한 절반 정도가 요 부류에 들어가는데, 개인주의 성향이 개인주의 나쁜 게 아니죠. 이기주의적인 사람들이 나쁜 거고, 개인주의 성향이 강하고 차를 고름에 있어서 아무 생각이 없어요. 별로 그렇게 차에 그렇게 큰 관심이 없어요. 그냥 목적과 용도도 따로 없어요. 그냥 차를 사는데 차는 사야겠고, 그냥 세단은 싫고, 뭐 스포츠카 타고 이런 것도 싫고, 그냥 아무 생각도 없고 목적도 없어. 이 차를 갖고 뭐 하겠다 뭐 이런 것도 없어. 용도도 따로 없죠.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SUV를 사야 되는 거야. 정말 물어보면 아무 이유가 없어요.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자기는 SUV를 사야 된대. 주로 출퇴근을 해요. 주행거리도 얼마 안 돼요. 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진짜 차를 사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용도는 뭐가 있냐? 업무 용도로 쓰죠. 일할 때 이 차를 가지고 일할 때 써요. 일할 때. 그리고 화물을 싣는 경우가 많고 지방 출장을 다닙니다. 이 차를 타고, SUV를 타고 지방 출장을 다니고요. 장거리 운전이 많아요. 그리고 고속도로를 주로 탑니다. 이런 용도로 SUV를 살려는 사람이 많아요. 세 번째, 요거는 이제 대한민국의 거의 가장들이 해당이 많이 되는데, 4인 가족이나 5인 가족, 자주 가족들이 탑승을 하고요. 일단은 가족이 우선이죠. 가족이 우선이에요. 출퇴근할 때 본인이 차를 타고 다니지만 가족이 우선이기 때문에 본인이 출퇴근 용도로 선택하는 거는 많이 많이 축소가 돼요. 내가 출퇴근 용도로 무슨 차를 사고 싶다라는 거는 많이 포함이 안 돼요. 다 필요 없고 와이프가 결정권을 갖고 있죠. 결재권자예요. 와이프가 마음에 안 들거나 와이프가 생각했을 때 이건 아니야 그러면은 죽어도 못 사는 경우가 <laughs> 생겨요. 캠핑이나 레저 같은 이런 데는 안 가지만 가족과 함께 여행을 자주 가죠. 그래서 뒤에 탑승하는 아이들이나 부모님이 멀미가 나지 않는 요 용도로 차를 사는 사람들도 상당 부분 되게 많아요. 제가 늘 상담해 줄 때 이런 걸로 저한테 상담을 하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도 재밌는 애들이죠. 가족이 있는데 본인은 가족을 배려할 마음이 없어요. 가족은 상관없대.
출퇴근 그까이 거는 BMW, 여기서 이 BMW는 독일에서 만드는 BMW가 아니고 버스, 메트로, 워킹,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을 타거나 걸어 다닐 수 있다. 아니면 다른 차가 집에 있다. 그리고 일단 나는 남자 중에 상남자다. 레저 목적의 오프로드는 짜세와 성능이 나와야 된다. 이런 용도로 SUV를 살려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 부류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 부류는 많지는 않습니다. 자, 이 네 가지 부류에서 네 가지 용도에서 차를 대부분 골라요. 제가 카톡으로나 전화로나 저를 찾아와서 상담을 할 때 이런 기준으로 차를 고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저 용도로 저한테 어떤 차를 사야 되냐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 5천만 원 전후, 여기 보시면 4,700 정도부터 한 5,500 사이가 되는데 BMW X2가 저 가격에 딱 들어가요. 차는 좀 작지만 미니 컨트리맨하고 똑같은 플랫폼으로 나오죠. 주행 성능이 약간 다른 느낌은 있어요. 아우디 Q3가 들어갑니다. 얘도 물론 차는 크진 않지만 가격대가 들어가고 얘는 A4를 베이스로 만든 차체지요. 그리고 비슷한 폭스바겐 티구안이 있어요. 볼보 XC40 차는 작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그 가격대에 들어가죠. 지프 체로키가 있는데 사실 지프 체로키는 1세대는 왜고니어 같은 형식이고 2세대가 오리지널 체로키고 3, 4세대 사실 뭐 망작이라고 봐도 되죠. 그리고 5세대 이 지프 체로키 지금 우리나라에서 파는 것도 피아트하고 같이 합병이 되면서 피아트의 준중형, 준중형, 중소형 그 플랫폼을 베이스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후륜 베이스의 단단한 지프 체로키는 아니에요. 그건 2세대가 그런 거고요. 3세대, 4세대, 5세대까지 와서 보면 그 레니게이드 같은 약간 전륜 베이스의 작은 그런 투싼보다도 약간 작다라고 봐도 되는데 지금 나오는 건 한 투싼만 하죠. 그게 있고 제네시스 GV70이 적당한 최소 옵션을 고르면 딱 이 가격에 들어가죠. 기아 모하비 들어가죠. V6 디젤 엔진이 들어간 기아 모하비를 살 수 있고요. 팰리세이드 3.8 사륜이나 2.2 디젤 중에 옵션을 많이 넣은 사륜 모델을 살 수가 있습니다. 쉐보레 트래버스도 옵션이 많이 들어간 3.6 가솔린 V6죠. 렉스턴도 옵션 다 때려 넣은 차를 사면 이 금액에 들어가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하나씩 보는 거죠. BMW X2나 미니 컨트리맨 같은 거는 여기서 딱 보면 일단은 화물 적재 안 되죠. 가족과 함께 못 하죠. 이렇게 튜닝해가지고 뭐 상남자 하기엔 뭐 하죠. 그러니까 개인주의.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혼자 탈 거고 출퇴근이 전부고 주행거리도 안 많고 그냥 아무 이유 없이 SUV 타고 싶은데 생각이 없는데 BMW나 미니 브랜드면 만족스럽겠죠. 여기에 미니 컨트리맨도 들어가겠죠. 컨트리맨도 들어갑니다.
XC40도 들어가겠죠. 이런 용도로 차를 쓰시는 분들은 요 세 가지의 차량 딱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에 티구안도 들어가고요. 아우디의 Q3도 들어갑니다. 아니, Q3가 아니라 Q5죠. Q5. 잘못 썼네요. 그리고 지프 체로키도 여기에 들어가죠. 체로키도 여기에 들어가요. 요것들이 요 용도로 차를 사는 사람들이 사면 딱 좋은 거예요. 뭐 짐도 안 싣고 다니고 사람도 안 타고 자기는 SUV 타고 싶고 혼자 탈 건데 괜히 이런 용도로 쓸 거면서 모하비나 트래버스나 막 팰리세이드 같은 거 사면 용도에 안 맞아요. 본인의 용도가 이거라고 하면 이런 차들을 사는 게 가장 이 용도에 맞아요. 이 용도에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업무 용도인데 화물도 많이 적재하고 지방 출장 자주 가고 장거리 운전하고 고속도로 주행한다. 자, 기름값까지 여기에 제가 배려를 해서 하기엔 좀 어려워요. 그렇다고 디젤이 안 나오는 차가 있기 때문에 기름값에 대한 거는 본인이 수지타산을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될 거예요. 이 용도에 가장 좋은 거는 사실 트래버스예요. 트래버스가 이 용도에 가장 좋고, 모하비도 괜찮지 않냐 그러는데 모하비는 고속도로를 주행하거나 장거리를 운전할 때 살살 다니면 상관없는데 고속도로에서 빨리 달리면, 근데 만약에 업무 용도니까 고속도로에서 막 이러고 안 다니지 않겠습니까? 노사장님 그냥 항속 걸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지 무슨 뭐 모하비를 타고 이런 업무 용도로 쓰는데 막 칼치기를 하고 다닙니까? 그러면 여기에는 모하비도 굉장히 좋아요. 모하비 좋고요. 그리고 팰리세이드 4WD는 장거리에 적합하지 않고, 그러니까 여기에는 트래버스는 가솔린, 기름을 좀 많이 먹죠. 모하비는 디젤이죠. 6기통이라도 디젤이니까 둘 다 6기통이에요. 기름값을 생각해서 선택하면 좋겠죠. 하지만 차대는 모하비가 프레임을 써서 더 딱딱할 것 같지만 트래버스는 모노코크 바디임에도 굉장히 차대가 좋아요. 그래서 견인 능력도 되게 좋고요. 짐을 많이 실으면 실을수록 승차감도 좋아집니다. 기름값을 계산을 해서 트래버스를 살 거냐 모하비를 살 거냐를 결정을 하면 되고, 여기에 렉스턴은 약간 생뚱맞기는 한데 렉스턴도 사실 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노사장은 별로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4인 가족, 5인 가족 자주 탑승하고 가족이 우선이고 출퇴근은 의미 없고 뭐 와이프가 뭐 캠핑 내전 아니 가족과 함께 해야 되고 막 뭐 해야 된다. 그러면 사실 여행을 자주 가니까 가족들이 타고 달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부드러워야 되니까 얘는 사실 팰리세이드 좋아요. 근데 팰리세이드가 원래는 장거리 주행은 좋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가족 다 타고 막 부산 가고 뭐 400km 가고 그러진 않고 그냥 교회에서 왔다 갔다 하고 그런다라고 하면 팰리세이드가 조용하니 부들부들하니 실내도 넓고 가족들하고 같이 타고 가까운 데 놀러 다닐 때는 팰리세이드만큼 좋은 게 없고요. 그 다음에 트래버스도 좋죠. 트래버스도 아주 좋아요. 여기에 트래버스도 들어가요. 그리고 GV70도 괜찮기는 한데 GV70이 뒷자리가 넉넉하지는 않은데 4인 가족이 오밀조밀하게 타고 다닌다. 그러면 GV70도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GV70은 5인 가족이 타기에는 뒷자리 가운데가 살짝 좁겠죠. 근데 GV70도 뼈대 플랫폼이 좋기 때문에 가족들이 탔을 때 멀미가 나거나 그럴 확률은 없죠. 그리고 본의 아니게 본인이 출퇴근할 때도 도움이 될 거고, 4명 기준으로만 본다라고 하면 얘네들은 5명도 되죠. 5명 되고 5명 되고 4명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면 GV70도 여기에는 상당히 저는 맞다라고 봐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약간 또라이 기질이 살짝 보일 듯한, 가족은 모르겠고 출퇴근 그까이 거 필요 없고 상남자에 상남자고 레저 목적이 오프로드 튜닝하고 있다. 튜닝빨 잘 받는 거 뭐 렉스턴도 오프로드 튜닝 많이 하잖아요. 렉스턴 잘 받겠죠. 모하비도 잘 받겠죠. 본인 튜닝해갖고 그냥 사정없이 그냥 막 타고 다니면 돼요. 그 다음에 트래버스도 잘 맞겠죠. 트래버스. 그리고 작은 차들 중에 튜닝해서 탈만한 거 없고, 자, 요런 차들은 본인이 오프로드에 맞게 하체를 보강해 갖고 탈 수가 있습니다. 요런 차들 중에 선택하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가 차를 사는 용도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중에 어느 거다라고 하면 그 중에 이 차들 중에서 고르면 되는 거예요. 이 차들 중에서 고르면 가장 본인한테 괜찮은 차를 고를 수 있고, 노사장은 그러면 여기 있는 차들 중에 어떤 차를 고를 거냐 라고 물으시면 저는 사실 여기에서는 미니 컨트리맨을 1순위, 볼보 XC40을 2순위. 사실 미니 컨트리맨이나 BMW X2랑은 운동 성능이나 그런 건 비슷해요. 근데 저는 X2가 안 이쁘더라고. 안 이뻐서 저는 미니 컨트리맨을 1번으로 하는 거고, 볼보 XC40도 저는 좋죠. 그리고 내가 두 번째 일을 함에 있어서 탄다라고 하면 사실 저는 유류비만 걱정 안 한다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트래버스를 고를 것 같아요. 내가 일을 하는 용도로 쓴다라고 하면. 자, 그리고 가족과 함께라고 하면 장거리를 많이 간다. 무조건 트래버스죠. 장거리, 가족과 함께.
장거리가 별로 없다. 조용조용 부들부들한 게 좋다. 단거리에 시내 이럴 때는 팰리세이드를 선택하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라이다. 나는 약간 상남자다. 나는 좀 튀어야겠다. 알아서 하라고. 알아서. <laughs> 나 같으면 그냥 그럴 거면 돈 더 주고 아예 그냥 랭글러나 이런 걸로 갈 건데, 이 중에서는 네가 뭐를 선택하든 어차피 너는 <laughs> 독특한 놈이기 때문에 뭘 선택하든 튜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네 맘대로 가는 거니까 네가 알아서 고르면 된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보면 트래버스가 여기저기 다 들어가잖아요. 그건 뭐냐면 트래버스가 그만큼 용도와 실용성이 좋다라는 거예요. 트래버스가 가솔린이라서 기름을 좀 많이 먹고 미국 차라서 어떤 오밀조밀한 완성도가 조금 떨어져서 그렇지 사실 트래버스는 되게 좋은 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용도를 잘 보시고 내가 어떤 용도로 차를 살 거면 이 중에서 선택을 잘 하시면 후회할 일은 없다라는 거죠. 자리로 가겠습니다.